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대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아멘. 네, 7장 말씀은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을 떼는 그 사이에 위치한 막간입니다. 그 후에 이제 8장에서 일곱째 인이 떼어지는데 이로써 일곱 인의 재앙이라는 한 장면이 일단락됩니다. 요한은 여섯째 인을 뗀 환상을 본 후에 땅 네 모퉁이에 서서 사방의 바람을 붙잡은 천사들과 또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는 인을 찍기 위해서 다가가는 또 천사를 보게 되고 또 그 수가 14만 4천 명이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먼저 7장 말씀은 앞선 6장의 성도들의 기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셨냐라고 기도하는 순교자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성도들을 박해했던 왕들에게 진노의 심판을 내리시는 반면 7장에서는 오늘부터 살펴보는 7장에서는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승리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7장은 6장 마지막 절 17절에서 진노의 큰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누가 능히 서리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가 아무리 두렵다고 해도 하나님의 종들은 능히 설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멸망당하는 세상 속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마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소유표로 인침을 받습니다. 요한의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고 있는 네 천사 환상을 본 것은 스가랴 6장 1절에서 5절 말씀에 나오는 스가랴의 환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천사들이 땅의 사방에 선 것은 그들이 땅의 모든 부분을 장악하였음을 의미합니다. 천사들은 재난을 가져오는 바람을 붙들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를 받지 못하도록 하라는 그 명령을 받고 그대로 행합니다. 바람은 태풍을 일으켜 파멸을 가져오는 세력입니다. 즉 본문에 언급된 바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아직 땅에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붙잡아둔 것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이 있을 것을 가리킵니다. 인을 칠 때까지라는 말에, 그 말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철저히 보호하시고 또 그들을 세상과 구별하는 하나님의 그 세밀하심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다른 천사가 해돋는데, 즉 동쪽에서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올라와서 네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종들을 해하지 말라고 외칩니다. 동쪽은 특히 하나님의 은혜로운 나타남, 은혜로운 현현이 나타나는 방위에 해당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방의 에덴의 낙원을 창설하셨고 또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으로 기대하는 곳도 성전의 동편이었습니다. 천사들은 곧 있을 파멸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에서 구원받을 사람들을 가려내고 보호하려고 올라왔습니다. 하나님의 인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지입니다. 인 맞음을 설명한 그 7장 2절 3절은 에스겔 9장 1절에서 4절 말씀에서 성읍을 부수기 전에 하나님의 신실한 자들을 이마에 표하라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는 잘 보이게 가슴에 차는 비표처럼 이마에 새겼는데 신분증을 표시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라는 하나님의 소유 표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라고 에스겔 9장 4절에서 6절 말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말라기 3장 16, 17절에서도 그들을 아끼리라고 약속하셨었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치는 것은 짐승에게 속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을 치는 것은 주님께서 내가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라 고 약속하신 것의 성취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하리라는 약속은 땅에 거하는 자들이 보호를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성도들이 환난 날에 하나님의 인을 받는 사람과 또 짐승의 인을 받는 사람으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멸망되는 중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인맞은 사람들은 14만 4천 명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누구입니까? 또 내일 살펴볼 9절 말씀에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 이 무리와는 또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이에 대한 대답은 먼저 3절에 언급된 인맞은 사람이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언급되는 것에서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14만 4천은 9절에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를 설명하는 또 숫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14만 4천 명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또 그들을 셀 수 없는 무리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14만 4천이라는 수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각각 12,000명씩 인맞은 사람들로서 전부 14만 4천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하고는 좀 순서도 다르게 기록된 것은 좀 다르기도 하고 또 다르게 순서도 다르게 기록한 것은 이 숫자가 문자적인 의미에서 12지파와 또 문자적인 의미에서 숫자가 아니라 다른 진리를 전하려는데 그 의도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14만 4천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약 성경에서 지파에서라는 말은 민수기 1장 2절 3절 말씀 보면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인 20세에서 50세의 남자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뭔가 구별되고 택한 자들인 거죠. 그리고 12지파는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 즉 참 이스라엘을 지시하는 그런 상징적인 언어였습니다. 그리고 12이라는 숫자가 구약의 이스라엘 12지파가 모일 것이라는 예언에서 시작된 것은 틀림없지만 또한 이것은 신약에서 교회인 하나님의 참 백성의 많은 수를 가리키는 상징으로 사용되었고 또 이스라엘에는 칭호도 교회를 가리켰다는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4만 4천은 이스라엘의 택한 자들만을 지칭하지 않습니다. 참 이스라엘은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오늘 본문에서 14만 4천을 묘사하면서 12지파가 언급됐는데 순서가 보통 언급하던 순서와 좀 다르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야곱의 장자인 루벤 지파가 맨 먼저 언급되어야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 지파가 맨 먼저 언급되었습니다. 이것은 어린 양이 유다 지파에서 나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어린 양이 확대된 하나님 나라 백성에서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유다 지파를 가장 먼저 언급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12지파 중 단 지파가 생략되고 요셉 지파가 삽입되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구약 성경에서 단 지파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랍비들의 구약 해석에서도 단 지파에서 적 그리스도가 나오게 될 지파로 그들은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49장 17절 말씀에서 야곱의 축복에서 단은 뱀의 길이요 첩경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로 뒤로 떨어지게 하리라고 언급되었으며 계속해서 18절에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라는 언급이 부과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역사 중에 단 자손이 자기를 위하여 새긴 그 신상을 세웠고 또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단과 베델 사이에 두었으며 베델에 두었으며 또 후에 예레미야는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이들이 이르러 이 땅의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거민을 삼켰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랍비들은 바로 이 말씀들을 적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요한은 14만 4천이 참 이스라엘이고 순전하고 점이 없고 어린 양의 피에 씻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기에 이처럼 부정적으로 묘사된 단 지파를 아예 생략해 버렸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6장 17절 누가 능히 서리요의 질문에 대한 답이 되기도 합니다. 어린 양과 함께 시내산에 승리하여서 선 하나님의 순수하고 참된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습니다. 14만 4천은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라고 부연 설명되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께서 왕과 제사장 삼은 사람들입니다. 이 용어들은 모두 구약에서 빌려온 구약적 표현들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사람들을 묘사하는 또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14만 4천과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들은 같은 사람들, 즉 구원받은 우주적인 교회를 가리킵니다.
교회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거룩함을 유지하고 또 악의 무리들로부터 거룩함을 보호하기 위해서 싸웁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나면 교회는 승리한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철저히 보호하시고 그들을 세상과 따로 구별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게 우리를 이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승리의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더라도 인내로 승리하는 오늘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심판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게 하시며 의롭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철저히 보호하고 계시며 또한 우리를 세상과는 구별하여 또 그렇게 세밀하게 우리를 돌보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 속에 살지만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세밀하게 구별하여 보호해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